스페인 워킹홀리데이 D-day 30살 쫄보 워홀러가 간다. 오늘은 드디어 출국날입니다. 오전 비행기라 아침부터 공항으로 가야 돼요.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식 김치찌개 야무지게 먹어주고요. 아무튼 무사히 공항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사실 이때도 실감이 잘 안 나더라고요. 저기 11시 5분 스크린에 제가 타고 갈 비행기가 떠있네요. 마지막으로 아빠랑 대화를 나누고 뜨거운 포옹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브라더들이 고맙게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배웅을 해줬습니다. 쑥스러워서 말로는 표현을 하지 못했는데 다들 너무 고마웠어요. 아무튼 다들 보내고 진짜로 혼자가 되니까 이제 좀 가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사실 이번 워킹홀리데이 생각도 고민도 정말 많았거든요. 가서 제가 여행 가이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올해 30이거든요. 제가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옛날부터 해보고 싶은 일이긴 했는데 제가 여태껏 해본 일도 아니고 해외에서 혼자 살아본 적도 없고 유럽의 여러 나라를 다녀보긴 했지만 스페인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길진 않지만 제가 그동안 일해온 커리어랑 결혼에 대한 걱정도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두려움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21살 때 TV 채널 돌리다가 꽃보다 청춘 라오스를 보고 그 다음 달에 바로 혼자 라오스 갈 정도로 도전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거든요. 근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 하면 두려움과 걱정이 많이 앞서더라고요. 뭐 아무튼 생각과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가족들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격려도 진짜 많이 해줬어요. 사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게는 정말 큰 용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민을 하면서 가장 머릿속에 크게 떠올랐던 생각은 진짜 지금 안 해보면 후회할 것 같다, 이 생각이 가장 컸어요. 정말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안 해보고 후회할 바엔 해보고 후회하자, 그런 마인드로 살아왔거든요. 왜냐면 저는 실패와 후회도 하나의 큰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뭐 아무튼 이제부터는 진짜 혼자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하더라고요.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TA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엥? 뭐지? 나 수화물 뭐 잘못됐나? 했는데 웬걸 제가 TA 멤버십 플래티넘 회원 가입했었는데 비행기 좌석이 비즈니스로 승격됐다고 연락 온 거예요. 아싸! 그래서 티켓 바꾸러 쫄래쫄래 다녀왔습니다. Oh yeah! 비즈니스 처음 타보는데 좋더라고요. 영상을 깜빡하고 못 찍었는데 누워서 보니까 너무 편했어요. 뭐 아무튼 무사히 잘 도착을 하고 제가 머물게 된 숙소까지 잘 이동했습니다. 아, 진짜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숙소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창밖 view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 아무튼 아직까지도 만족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간단하게 마실 거랑 먹을 거 사러 마트에 들렸어요. 이 유럽의 상징 바게트 빵도 사서 먹어봤습니다. 겁나 딱딱하고 맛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말랑말랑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일하게 될 직원분이 해주신 저녁을 먹고 씻고 잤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좀 많이 길긴 했는데 오늘의 종현일기는 여기서 끝. 바이바이.